이 시간은 사상구 괴법동 부산 성경침례교회에서 보내드립니다. 말씀의 조도희 목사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이 닦아놓은 기초 외에 아무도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나니 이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제 누구든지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짚이나 그루터기로 지으면 각 사람의 일한 것이 나타나게 되리니 그날이 그것을 밝힐 것이라. 이는 그것이 불로써 드러나고 또 그 불은 그 사람의 일한 것이 어떤 종류인지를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일한 것이 세운 그대로 있으면 그는 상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사람의 일한 것이 불타버리면 그는 손해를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게 되지만 불에 의해서인 것처럼 그렇게 되리라. 그리스도인의 삶은 견고한 기초 위에 집을 짓는 건축물과 같습니다. 이 건축물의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여야만 합니다. 이 닦아놓은 기초 외에 아무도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나니 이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초 위에 자신의 건축물을 잘 짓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짓는 것이 아니라 각 사람은 그 기초 위에다 어떻게 지을지 주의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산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조만간 그분은 그분의 자녀들을 데리러 오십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하늘에서는 심판석이 펼쳐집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심판석입니다. 여기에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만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심판은 어떤 심판입니까? 그 사람의 죄가 있는지 죄가 없는지를 판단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구원받았는지 구원받지 못했는지를 판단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각 사람의 모든 행위가 판단받는 자리입니다. 각 사람의 일한 것이 나타나게 되리니 그날이 그것을 밝힐 것이라. 이는 그것이 불로써 드러나고 또 그 불은 각 사람의 일한 것이 어떤 종류인지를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라. 심판의 결과 두 종류의 행위로 나뉘어집니다. 첫째는 일한 것이 그대로 있어 상을 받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의 일한 것이 세운 그대로 있으면 그는 상을 받을 것이요, 불로 시험을 받아도 자신이 지은 건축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세를 유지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 사람들의 행위입니다. 삶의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에 맞춰진 사람들이 지은 건축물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가 애쓰는 것은 거하든지 떠나 있든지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바라는 것이라. 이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나아가서 선이든지 악이든지 각자 자기가 행한 것에 따라 자기 몸으로 행한 것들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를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그분께 경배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영과 진리 안에서 경배드리는 삶이었다면 금으로 건축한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가장 관심이 있어 하시는 것에 관심을 갖는 사람입니다. 잃어버린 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지옥의 저주로부터 구출시켜 주었다면 은으로 집을 지은 것입니다. 거듭난 성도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양육시킴으로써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사로 훈련시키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면 그 사람은 보석으로 집을 지은 것입니다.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고 규칙대로 경기에 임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면류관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기까지 신실한 성도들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무리들을 잘 양육한 목자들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이 주어집니다. 잃어버린 죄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기쁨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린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의의 면류관이 주어집니다. 이 보상과 면류관은 세상에서 얻는 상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썩지 않을 면류관이라고 부릅니다. 이기려고 애쓰는 사람은 누구나 모든 일에 자제하나니 이제 그들은 썩어질 면류관을 받으려 하지만 우리는 썩지 않을 면류관을 받으려 함이라. 반면에 일한 것이 불타버려서 손해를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의 일한 것이 불타버리면 그는 손해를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게 되지만 불에 의해서인 것처럼 그렇게 되리라. 주님을 위한 사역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사실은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것으로 드러난 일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동기가 되지 못하고 사람을 기쁘게 할 목적으로, 세상으로 인정받을 목적으로 행한 일들은 불에 타서 죄밖에 남지 않습니다. 바로 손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새벽기도와 철야기도를 열심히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지 못하고 자신의 유익만을 구한 것이라면 죄로 남을 것입니다. 바로 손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주일 성수를 했다 하더라도 습관적으로, 육신적으로 또 진리와는 무관한 경배를 드렸다면 예수 그리스도와는 무관한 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전도하는 동기가 멸망당할 혼에 대한 연민 없이 교회 회원수만 채우려는 욕심으로 인한 것이었다면 주님은 그러한 사역을 영원한 상급으로 인정해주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평화를 오게 할 목적으로 복음을 변질시켜 소위 사회복음을 전 생애를 통해 전했다 하더라도 세상이 볼 때 그 일들은 대단해 보이는지 모르지만 그 날들에 모두 불타버릴 것입니다. 열심으로 섬겼지만 진리의 지식을 따라 하지 않았던 모든 일들은 다 불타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 동기가 되지 못한 일이라면 그 어떤 훌륭한 일이라 해도 또 얼마나 열심히 일했다 해도 모두 불에 타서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입니다. 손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손해를 당하는 그리스도인의 상태에 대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만일 어떤 사람의 일한 것이 불타버리면 그는 손해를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게 되지만 불에 의해서인 것처럼 그렇게 되리라. 불 속을 통과해 얻은 구원은 무엇과 같습니까? 아무 옷도 입지 못한 채 겨우 몸만 빠져나온 것을 말합니다. 수치스러운 구원을 말합니다. 어린 자녀들아, 이제 그분 안에 거하라. 이는 그가 나타나실 때 우리가 담대함을 가지며 그가 오실 때 그의 앞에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모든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석 앞에 섭니다. 그때 받을 상이 하나도 없다면 얼마나 부끄럽겠습니까? 그분을 위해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었음이 발견된다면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나를 위해 죽어주시고 저주를 대신 받은 그분 앞에 서 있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백보좌의 심판을 준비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자신이 죄인인 것을 깨닫고 자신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온전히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구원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에게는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인의 심판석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바라보는 삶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삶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바라다보고 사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닦아놓은 기초 외에 아무도 다른 기초를 놓을 수 없나니 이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제 누구든지 이 기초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짚이나 그루터기로 지으면 각 사람의 일한 것이 나타나게 되리니 그날이 그것을 밝힐 것이라. 이는 그것이 불로써 드러나고 또 그 불은 각 사람의 일한 것이 어떤 종류인지를 시험할 것이기 때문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일한 것이 세운 그대로 있으면 그는 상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사람의 일한 것이 불타버리면 그는 손해를 당하리라. 그러나 그 자신은 구원을 받게 되지만 불에 의해서인 것처럼 그렇게 되리라.
지금까지 말씀의 조도희 목사였습니다. 이 시간 말씀 들으시고 교회에 대해 더 알기 원하거나 신앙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부산 성경침례교회 전화 삼백이십사 구 육천삼백오십 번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